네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월요일에 예수동행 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목은 들킴. 하나님, 오늘 책을 읽다가 한 아이가 떠올랐습니다. 엄마에게는 늘 자랑스러운 딸이었고 학교에선 모범생 소리를 들으며 자랐던 어린 시절의 저였습니다. 하지만 실상 제 기억 속의 그 아이는 선과 악의 경계선상을 분별 없이 오가던 천방지축 철없는 아이였습니다. 문제가 되었던 건 어린 나를 움직이는 내적 동기였습니다. 그 아이의 중심은 자기 자신일 때가 많았습니다. 하나님을 몰랐기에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큰 혼란을 야기하는지도 그땐 몰랐습니다. 내 안에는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선을 행하려는 갈망도 있지만 욕망을 따라 아무 지각 없이 행동하게 하는 악도 동시에 존재하고 있었으니까요. 그 하나의 예가 학교길에 친구들과 함께 남의 밭에서 참외를 서리하거나 액세서리 자판대에서 아무렇지 않게 헤어핀들을 훔쳤던 일입니다. 지금 돌아봐도 놀라운 것은 마음 여리고 착하다는 평판을 받던 그 아이의 평소 모습과 달리 그런 일을 저지르고도 양심의 가책 같은 걸 별로 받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들킬까봐 몇 초 동안의 두근, 두근거림만 있었을 뿐 일을 성공시키고 난 뒤에는 해냈다는 쾌감과 함께 마음의 평안마저 누렸습니다. 왜 저는 그 순간에 도둑질은 이웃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므로 나쁜 짓이다 라는 도덕적 기준을 스스로 적용하지 않았을까요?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건 생각조차 안 하는 인간의 자기 중심성이 그때도 발현되고 있었던 게 아닐런지요. 돌아보면 그때 그 아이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들킴이었습니다.
어느 날인가 둘째 언니가 학교에 다녀오더니 난리법석을 부리며 이런 말을 해줬습니다. 오늘 참외를 서리하던 한 무리의 초등학생들이 그 밭 주인에게 들켰는데 불같이 화를 내던 그 주인은 너희 말고도 참외를 서리한 학생들 이름을 다 대라 며 적어갔다는 것이었습니다. 내일 학교에 가서 너희들과 그 전에 서리했던 아이들 이름까지 다 고발하겠다면서 말입니다. 그때 제가 충격을 받은 것은 들킨 아이들이 서리한 학생들 명단을 밭주인에게 댈 때 제 이름도 대는 걸 둘째 언니가 옆에서 들었다는 데 있습니다. 아, 하나님, 그날 제가 어떤 밤을 보냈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. 내일 학교에 가면 우등상이며 각종 글짓기상 등을 전교생 앞에서 받으며 우쭐대던 운동장의 그 단상에서 이번엔 학교를 망신시킨 사람으로 규탄받을 거라는 상상에 얼마나 공포에 떨어야 했는지 모릅니다. 악도 선처럼 점점 자라간다는 특성상 악이 점차 자라가면서 양심이 마비되어 가던 그 무렵, 그날 밤의 그 공포야말로 잠자던 양심을 깨어나게 하는 결정적 사건이 되어 주었습니다. 아마도 저는 그날에야 비로소 악을 잘못 선택했다가는 내가 추구하는 선한 삶이 단번에 무너질 수 있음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. 다행히 다음날 학교에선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들키게 하심으로 돌이키게 하신 뒤 처벌은 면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을까요? 하나님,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내 안의 주인이 바뀌는 일임을 세월이 갈수록 성경을 볼수록 알게 됩니다. 하나님을 믿는다면 절대선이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삶을 움직이는 주인이 되어야 하는데 저는 너무도 둔감해서 오랜 세월 동안 이 사실을 외면한 채 살아왔습니다. 분별 없던 어린 시절을 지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청년 시절 이후에도 슬쩍슬쩍 내 멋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 가는 대로 행동했던 시간들이 숱하게 많았습니다.
하나님이 아닌 내 생각을 주인 삼는 게 죄였음을, 그래서 성령께서 그토록 끝없이 알려주시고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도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. 그 숱한 어둠을 뚫고 내 안에서 꺼지지 않는 생명의 빛으로 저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제가 말하고 행동하려는 내적 동기가 예수님인지 아니면 나 자신의 숨겨진 어떤 욕망인지를 매번 심사숙고하게 된 지금에서야 하나님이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심이 얼마나 크나큰 은혜인지를 고백하게 됩니다. 그래서 더욱 주인이신 예수님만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딛는 주님의 양이 되려는 갈망이 내 안에서 타오릅니다. 오늘 저는 씨에스 루이스의 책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읽으며 어린 시절에 분별없고 가련하던 그 아이를 사랑하시어 성장의 은혜를 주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제 속사람의 진짜 중심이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했습니다. 심리적 기질의 대부분은 대개 육체에서 비롯됩니다. 그러니까 육체가 죽으면 그 모든 기질 또한 떨어져 나가고 진짜 그 사람의 중심, 선택을 내렸던 그것, 자신이 가진 재료로 최선의 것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최악의 것을 만들어내기도 했던 그것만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남을 것입니다. 그때서야 우리는 처음으로 모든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보게 될 것입니다. 씨에스 루이스 순전한 기독교. 하나님, 죽은 뒤에 모든 껍데기가 벗겨지면 드러나게 될 내 안의 진짜 중심, 그것이 나가 아니라 부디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진정 바라고 소원하는 오늘입니다. 주님은 나의 목자, 나의 주인, 나의 길이요 생명입니다.